실제 우리가 하는 거는 요 shank가 이 가운데에서 양쪽으로 두 개씩 감아야 되잖아.
네.
이렇게. 근데 여기는 우리가 좁아 지금 이게 한 이만큼 돼야지 양쪽으로 감을 여유가 있는데 우리 건 짧으니까 이번에 새로 가져올 거야 이거는. 어쨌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반대로 가운데 들어오고 복선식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양쪽으로. 자, 복선식의 기준은 뭐, 이거 먼저 해야 되는데 복선식의 기준은 케이블 두께 기준이지.
팔분의 일 인치 이상.
팔분의 일 뭐 그렇지 이상이야.
네.
자, 여기는 요거는 팔분의 일이니까 먼저 이렇게 제가 측정했다라고 가정을 하고, 자, 이렇게 돼 있으면은 위에 올라온 거를 구멍을 넣는 거야, 아래로.
네. 네.
요건 알지?
네.
여기까지는 알지? 자, 위에 잡아야 돼, 아래 끝에 잡아야 돼. 항상 끝에야. 왜냐하면 중간 잡으면 케이블이, 네, 와이어가 스크래치를 가잖아, 그지?
네.
그래서 손상이 가기 때문에 누르면서, 항상 누르면서 내려갔어. 자, 이렇게 되고 나서 이거 또 밑에 거 올려. 여기다 넣어?
아니, 네.
아니지. 자, 여기 shank 내에서 엔드 로드에서 꺾어야 되니까 여기 중간 부분에다가 꺾어주는 거야. 이렇게 십일자를 만드는 거야. 십일자를 만들어서 뒤에 걸 앞에서 이렇게 돌려주고 뒤에 걸 앞에서 돌려주는 거야.
아,
그러면 이렇게 삼각형이 됐지.
네.
그러면 이제 쉬워. 이제 여기서 여기서는 돌아온 걸 감으면 돼. 이렇게 서로 반대로.
음,
근데 감는 거는 이건 이쪽 끝으로 이쪽 끝으로 몇 번 감아?
네 번 이상.
네 번 이상. 그러자 끝에를 잡고 돌리는데 요다 하면 이렇게 놓치잖아, 그지?
네.
여기 끝에를 잡고 살짝 꺾어줘. 이렇게 꺾어주고 감아주는 거야.
네.
이렇게.
음,
이렇게 몇 번?
네 번.
안 그러면 자, 가, 잡아주고 했는데 이렇게 돌면 어떻게 써? 얘한테 감기지.
네.
그러니까 풀어주면서 해야 돼. 이렇게 몇 번? 네 번. 지금 여기 좁아갖고 요거는 많이 좀 돼. 어쨌든 얘를 로드 이제 shank 끝 부분을 타고 올라가면 안 돼.
네.
자, 끝에서 네 번 했어.
네.
근데 마지막 처리는 어떻게 해야 돼?
집어 집어넣어야 되는.
집어 어디다 집어넣어?
음, 여기 안에다 집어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야, 집어 넣는 게 아니라 여기 지금 여기 와이어가 이쪽 있잖아.
네.
얘를 타고 넘어가면 걸리겠지, 이렇게 해서.
네.
이거 잘라줘야 되잖아, 일단.
네.
넘어가지 않게끔 끝부분에서
음,
살짝 좀 짧게 해서 이렇게 잘라주고, 잡을 때, 잘, 자를 때도 항상 잡아줘야 돼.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요 밑으로 이렇게 넣어주는 거야.
아,
그러면 딱 밑으로 들어갔지?
네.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걸리지 않게.
아,
자, 이렇게 감았어. 그러면 이건 이제 반대로 감아야지.
네.
이쪽도 이렇게 잡고 반대로.
아, 이거 아니다.
몇 번? 역시 마찬가지.
네.
네 번. 자, 네 번 이상이니까 여기까지 감을게. 자, 여기 감은 다음에 역시 마찬가지.
네.
요 부분이니까 살짝 빼주고 여기서 수직으로 잘라주는데, 자를 때도 항상 잡아주고 튀지 않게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마무리.
아, 오.
마무리하면 안 넘어가게. 자, 이쪽, 이제 이쪽도 마찬가지 똑같이 하면 돼.
아, 네.
이거 올라가서 이게 감고 얘는 이렇게 감고.
아, 네.
이러면 복선식이 끝나는 거야.
오, 간단한.
간단하지?
네.
복선식은 쉬워.
아, 단선식이 헷갈려서.
단선식이 좀 어려운 거지. 오케이?
네.
오케이, 이상.